네, 안녕하십니까. 와탭랩스에서 서버 모니터링 개발하고 있는 남형석이라고 합니다. 네, 그 저한테 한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주어졌고요. 그 서버 모니터링, 와탭 서버 모니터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저희 회사 얘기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품이 다른 것과 어떻게 다를까, 왜 와탭을 써, 써야 되고 쓰신다면 어떤 이점이 있는가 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스타트업이고요. 저희 십오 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그 시작은 시스템 모니터, 모니터링부터 해서 그 와스, 웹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그 이제 자바와 그 웹 어플리케이션을 시작해서 이제 Node.js, 그다음 피에이치피, 파이썬, 그다음 데이터베이스 모니터링, 최근 쿠버네티스까지 이제 계속 통합 모니터링 그 suite를 구성을 해오고 있고요. 그 저희 컨셉은 이제 크게 보면 그 SaaS, 그러니까 시장에서 얘기하는 그 설치형이 아닌 계정을 파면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다음 저희가 그렇게 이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저희 회사는 금융회사인데 저희 데이터 나가면 안 되는데요 해서 저희 제품 이제 기업 내 설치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깔아드렸더니 데이터가 굉장히 잘 보이고 좋은데 장애가 났을 때 이렇게 데이터가 보이는데 그러면 실제 업무하고는 어떻게 연결해야 되나요? 그래서 성능관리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제품 이제 구성에 대해서 이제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성능이 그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이 저희는 동일한 아키텍처라고 하는 이 이제 메시지가 데이터 처리 엔진부터 시작했습니다. 저희 스타트업 할 때 기존에 이제 오픈소스 계열부터 시작해서 이제 쟁쟁한 그 경쟁사가 많았는데 왜 그러면 또 바퀴를 재발명하려고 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저희 이제 내부적으로는 우리도 이제 그런 질문에 대해서 딱 뚜렷하게 답을 해야 된다, 그런 어떤 공감대가 있었고요. 그 질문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경쟁사랑 다른 게 뭐냐? 핵심은 데이터 처리 엔진을 우리가 혁신적인 걸 만들어야 우리가 이걸 하는 의미가 있다 해서 데이터 처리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이 데이터 처리 엔진은 C계열 데이터베이스 처리 엔진인데 기존에 이제 알디비에서 데이터를 이제 몇십억 건씩 넣고 돌리다 보니까 장애도 많고 성능도 안 나오는 그런 환경에서 이제 저희도 데이터 분석 툴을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모을 수 있어야 고객에게 할 얘기가 이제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그럼 데이터를 많이 모으면 그걸 저장할 수 있고 이제 그걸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데이터 엔진이 있어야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가 성립하기 때문에 이게 아주 크리티컬한 부분이라서 퓨어 자바로 된 자체 기술로 그 시계열 데이터 처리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에이전트 기술을 통합해서 이제 시스템 데이터부터 해가지고 transaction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성능 지표까지 한 개의 데이터베이스 처리 엔진에서 모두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고객사에서는 이제 아주 그 뭐 대개의 경우에는 어플리케이션 개발 단계에서 이제 저희 제품을 트라이얼을 하시면 이제 주로 개발하고 한번 스트레스 줘보고 흔히 얘기하는 통합 테스트 하셔가지고 이제 야간에 돌려보시죠. 그러면 이제 그때 얼마 어디에서 병목이 발생하는가, 어디가 이제 가장 그 성능을 개선해야 되는가를 이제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제 파악을 하시고 그 오픈을 하신 다음에 이제 서비스 안정화되면 자원 모니터링 위주로, 그러니까 자원이라는 거는 이제 뭐 이벤트 같은 걸 할 때 내가 충분히 자원을 많이 늘려놨는가, 자원이 주로 이제 서버, 네트워크, 스토리지를 얘기한 거죠. 그, 그, 그런 것들을 모니터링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잘 운영을 하고 있다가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제 사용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패턴에 부하가 걸렸을 때 데이터베이스가 올바르게 성능을 내주는가, 요까지 저희가 토탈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 플랫폼은 자바, Node.js, 피에이치피, 파이썬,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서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구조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 통합 데이터 엔진 위에 에이전트 기술을 얹은 형태라서 저희 제품 한번 깔면 이제 시스템 모니, 모니터링부터 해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그다음 데이터베이스까지 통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같은 얘기고요. 어, 네, 요까지가 이제 그 어떤 그, 아, 그 시스템 아키텍처적인 부분이고요. 저희가 이제 그 스타트업으로 오픈을 해가지고 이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특이한 경우는 뭐냐면, 저희는 사실 이제 시작할 때 한 여덟 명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 개발자 네 명이랑 이제 사장님, 그다음에 마케팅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고객 명단을 보다 보니까 그 이제 흔히 아는 그 대기업, 그 중에서 탑 쓰리 뭐 이런 데가 이제 버젓이 이름을 쓰고 들어오시더라고요. 그 저희 이제 그때 무료 제품이 있었는데 저희 왜 이분들이 이걸 쓰지라고 해서 좀 유심, 유심히 봤는데 그 서버 자체가 이제 해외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나중에 이제 한 몇 년 지나서 컨택이 돼가지고 물어봤는데 그때 왜 쓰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대기업에 이제 해외 비즈니스 하는 부서인데 그 특징이 해, 새로 비즈니스가 생기면 예산이 굉장히 타이트하대요. 그래갖고 그 모니터링 예산이 없는 거죠. 근데 서버는 해외에 이제 갖다 놔야 되고, 왜냐하면 비즈니스가 해외에 있으니까. 그리고 관제는 한국에서 해야 된대요. 왜냐하면 뭐 본사 직원이 한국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모니터링 툴을 찾다 보니까 그러면 뭐 현지에 이제 수집 서버 깔아야 되는데 그러면 웹이 현지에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보면 느리고, 그리고 해외 그러면 그걸 깔았는데 그러면 유지보수 누가 합니까? 그러면 뭐 출장비가 일 회 뭐 몇백만 원이고 뭐 이런 얘기를 자꾸 들었대요. 그런데 이제 저희 서비스를 보니까 무료 제품이 있어서 그냥 까니까 삼십 초 만에 데이터 보이더란 거죠. 그래서 그냥 쓰셨대요. 그러니까 이런 고객이 많아져가지고 저희가 이제 대륙별로 다 그 수집 서버를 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고객 서버는 이제 해당 그 대륙에서 이제 저희 아이, 그, 그 해당 같은 대륙에 있는 아이디씨에 데이터를 보내게 되죠. 그러면 이제 같은 대륙에 유선으로 데이터를, 그러니까 그 해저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는 대륙 내망에서 이제 데이터 수집이 되기 때문에 이제 부담이 없고, 그리고 데이터 자체는 그 웹이 저희 한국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본사에 계신 분들이 그 데이터를 보시는데 delay 없이 이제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지금은 처음에는 대기업 계열만 그렇게 쓰셨는데 요새 보니까 인도에도 스타트업이, 한국 스타트업이 많이 진출을 하시고 동남아에도 주로 싱가포르 근처죠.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웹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그다음에 시스템 모니터링 할 거 없이 이제 다양하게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접근 통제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제 사업 비즈니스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본사 한국에 있고, 그 다음에 현지에 파트너가 있고, 그 다음에 현지에 또 그 서버가 있고, 그러면 어쨌든 비즈니스는 현지에서 이제 operation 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본사에서도 어, 잘하고 있는지 봐야 되고, 그러면 이제 특정 서버들은 그 현지 인력들이 또 같이 봐야 되고, 또 전체 자원들은 한국에서 다 볼 수 있어야 되고, 네, 그런 형태로 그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multi-region tenant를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현지 인력들은 본인이 봐야 되는 자원만 다 보는 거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다 보는 이런 형태로 저희가 접근 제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같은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타사는 왼쪽 그림에 보시면 업무 하나에다가 모니터링 도입하시면 이제 한번 깔고 보다가 업무 또 생기면 한번 더 깔아서 이제 보는 창구가 두 개 생기는 거죠. 업무별로 생기는데 저희는 각각의 레이어를 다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계정 하나 만드시면 대륙이 달라도 같은 계정으로 한 번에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과정에서 필요한 게 이제 암호화고요. 왜냐하면 그 타 대륙에서 수집된 데이터가 해저 케이블을 타고 한국에서 모여야 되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이제 암호화가 이제 그 선택적 암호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재기동 없는 설치 방식으로 이제 그 웹 어플리케이션 계열은 그 embedded agent라서 요거를 설치하신 다음에 반드시 재시작을 해주셔야 이제 데이터가 잘 보이는데, 저희는 그 긴급하게 쓰실 때는 재기동 없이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도 데브옵스고요. 저희도 시작할 때 여덟 명이서 개발하고 서버 운영하고 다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 사이클을 어떻게 빨리 돌릴 거냐. 그리고 필요 없는 그 화면 같은 거는 지양하고 최대한 데이터를 같은 화면에서 많이 보게 그렇게 구성했습니다. 네, 뭐 같은 얘기고 설치가 빠르고 모니터링이 쉽게 돼 있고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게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저희가 쓰면서 느꼈던 거고요. 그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워치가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들어가서 보면 이제 미세한 피크 같은 거는 잘 안 보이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 수집 자체를 굉장히 오 초 간격으로 그 데이터 포인트를 만들게 이제 서버 모니터링을 이제 만들었고요. 그 데이터 수집을 그렇게 많이 하는 이유 자체가 인터넷, 그러니까 그 에이더블유에스 가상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 순간적인 이 delay 요런 거를 사실 모르면 고객이 이제 불편함을 느끼고 그 지연을 느끼고 이제 저희한테 얘기를 해도 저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평균적인 데이터 차트를 보고 괜찮은데요 라고 얘기하면 이제 괴리가 생기게 되죠. 그 부분을 예방하고자 이제 오 초 간격으로 데이터 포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 삐죽삐죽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데이터 이제 수집 포인트를 인터벌 늘리게 되면 잘 안 보이거든요.
어, 뭐 사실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삐죽삐죽한 게 적은 게 이제 편하지만 와탭에서는 그런 걸 최대한 많이 보여주자. 왜냐하면 서비스가 느려지거나 혹은 뭐 그 과부하가 발생할 때 그거를 적나라하게 보는 게 저희의 관점입니다. 어, 저희는 뭐 리눅스, 윈도우 계열은 다 지원하고요. 그 오픈소스 계열 유닉스, 이제 FreeBSD 계열도 다 지원하고, 뭐 Slackware 이런 쪽도 다 패키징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계점을 정해서 임계점을 이제 초과하게 되면 알림 받으시거든요. 알림을 문자 메시지, 이메일, 그다음에 모바일 푸시, 뭐 텔레그래프라든가 텔레그램이라든가 이런 그 메신저 계열로 받으시고, 그 웹 푸시도 역시 가능하십니다. 이제 요 부분부터는 이제 그 실제 화면에 관한 내용인데 간단하게 하고 이제 데모에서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서버가 몇백 개 된다 할 때 빨리 전체 상황을 파악하시는 화면이고요. 요거는 한 이백 대까지 이제 하나하나 서버가 얼마만큼의 자원을 이제 쓰고 있는지 visualization한 화면. 요거는 이제 한 개 서버 안에서 그 서버 하나가 얼마나 디테일하게 이제 자원을 소모하고 있는가 그런 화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같은 화면 내에서 이제 시간 축에 따라서 삼십 분 한 시간, 세 시간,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 뭐 칠 일까지 이제 디테일한 피크에서 전체적인 추세까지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각 서버 간에 이제 이런 자원 사용량을 비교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이제 지표들을 이제 deep drill down해서 보면 이제 그 내가 궁금한, 이렇게 많이 보시다 보면 거의 이제 그 변동성이 큰 지수랑 그 다음에 이 대략 뭐 큰 변화가 없는 지수로 나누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특정 지수를 아주 클리어하게 보여드리는 상세 화면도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그 이런 걸 다 저희가 제공을 해드려도 이제 그 팀 내 보면 요런 지수만 보고 있으면 그 이제 장애를 예방할 수 있다 하는 족보 같은 게 있거든요. 그 특정 지수가 있어요. 그런 지수는 흔히 이런 그 자원 모니터링으로 수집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팀에서 보유하고 있는 특정 모니터링 스크립트를 연동해서 데이터를 뽑아서 이제 그 charting하고 알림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커스텀 스크립트 등록 기능인데, 네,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임계점을 정하시고 임계점 돌파하게 되면 이메일, 그 문자 메시지, 그다음에 메신저, 그다음 webhook까지 이제 실시간으로 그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쓰시게 되면 이제 그 OpsNow랑 연동해서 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OpsNow에서 제공하는 뭐 알림 쪽으로 이제 처리가 되겠죠. 네, 또 특이한 점은 뭐냐면 이제 저희는 기존 모니터링 툴은 어떻게 보면 그 도입을 하시고 난 다음에 하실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교육을 일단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를 내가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받을 거냐 하는 항목 자체를 다 정하셔야 되거든요. 그 이제 미팅을 하시겠죠. 그런 다음에 그게 다 정해지면 적용해서 그것들이 다 제대로 정확하게 발생하는지도 점검을 하시는데, 저희는 저희 자체도 굉장히 바쁜 조직이었고 또 하나하나 또 교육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담당 그 잘 모르는 사람을 불러다가 이러 이런 알림이 발생하면 무엇을 봐야 됩니다라고 그거를 이제 다 인수인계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알림 그 룰 자체를 하나의 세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만 깔면 기본적으로 이제 클라우드에서 운영하시다가 보셔야 되는 모든 알림이 한꺼번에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까시고 나면 이제 웬만한 한 일주일 하루에 한 서너 개 정도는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건 보고 아 이건 무시해도 되겠다 하면 그 임계점 자체를 약간 높이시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요거는 그 AlertNow 쓰시면 AlertNow에서 이제 처리가 되는 부분인데 와탭에서도 이제 근무 패턴, 내가 주말 담당인지 아니면 주중 담당인지 또 야간 담당인지 아니면 주간 담당인지에 따라서 이제 선택적으로 받으실 수 있게 돼 있고요. 프로세스 알림은 이제 자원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제 자바 계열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 돌리시면 이제 다운되면 실시간으로 알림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플러스에서 이제 뭐 피에이치피의 어떤 content management system 같은 거 돌리시면 아파치가 과다하게 이제 그 메모 자원을 쓰지는 않는지 그런 것도 실시간 알림 받으셔야 되고, 프로세스별 알림을 세트로 이제 받아보실 수 있게 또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또 어플리케이션에서 로그 발생할 때 그 로그가 특히 이제 그 장애 히스토리가 있으신 경우에는 로그의 어떤 문자열이나 아니면 평소에 어떤 문자열이 계속해서 출력이 되는데 장애가 생길 때쯤이면 빈도가 그 급격하게 늘어난다. 뭐 이런 게 있으시면 저희 그 서버 모니터링에 이제 설정을 하시면 그런 일이 발생할 때 그 횟수하고 그 빈도, 뭐 같은 얘기긴 한데 기간하고 빈도를 그 입력할 수 있게 또 키워드 같은 거 입력해서 실시간 알림 받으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다 되더라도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떴는데 시작을 잘못하면 port listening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이제 alive 체크를 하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OpsNow에서 처리하는 부분인데 escalation이라고 해서 알림을 누가 인지했느냐, 인지했느냐, 인지하지 못했으면 계속해서 이제 알림 주는 기능입니다. 마찬가지고요. 네, 요렇게 해서 모니터링을 그 잘 하시고 운영도 잘 하셨으면 이제 보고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제 팀장님한테 이번 주 요렇게 서버 운영 잘 됐습니다 하셨을 때 보고서 쓰는데 이 보고서에 정해진 포맷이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를 원하시는 팀장님도 있고 아니면 난 이것만 보니까 이것만 딱 골라서 리포트 만들어서 뭐 주십시오 하는 팀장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어쨌든 저희가 이때까지 그 고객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지수들도 자동으로 생성되는 리포트를 이만큼 만들어 놨습니다. 메뉴를 열어보면 대략 한 열 개 넘게 있는데 이제 주간, 월간, 일간 그 리포트를 이제 자동으로 보시고 그 중에서 이제 리포트 작성 시에 이제 쓸만하다는 내용을 이제 가지고 이제 자체적으로 쓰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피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